네, 입지 비밀 살루트입니다. 제가 사 년 전부터 대구에서 천지 개벽할 입지 두 곳 중 한 곳이라고 말씀드린 바로 벤처밸리 네거리입니다. 그중 대장단지라고 볼 수 있는 어나드 범어의 모습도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는데요. 사업비만 일조가 넘었고 대형 평수 위주의 고급화 단지이기 때문에 아무나 입주할 수 없는 아파트라는 인식이 잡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에 손님과 함께 방문한 곳에는 이미 주말 예약이 꽉 차 있어 놀라기도 했는데요. 아직 대구에는 여유되는 분들이 많구나, 수성구 범어동 대형 신축에 대한 관심도가 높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어나드 범어에 대한 입지 분석과 대구 부자분들이 다음 아파트로 어나드 범어를 고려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단지는 정식 오픈을 앞두고 브이아이피 분들께 우선 안내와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어나드 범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어나드 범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브이아이피 상담 받으실 수 있도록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벤처밸리 네거리 바로 코너 자리입니다. 원래 엠비씨가 있던 부지라고 해서 엠비씨 네거리라고 불리던 이곳은 시민공모를 통해 현재 벤처밸리 네거리로 명칭이 바뀌었고, 엠비씨 더샵의 가칭을 갖고 있었던 현장도 어나드 범어로 이름이 확정되었습니다. 어나드 범어는 최정상 너머의 세상이라는 슬로건처럼 아파트 자체의 고급화의 강점을 가진 단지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어나드 범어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니 지금까지 대구에 있었던 다른 아파트의 느낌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서울 하이엔드 아파트들에 들어가는 가구와 자재부터 입주민을 위한 조식 딜리버리, 전용 영화관, 최상층 스카이 라운지, 홈 케어 서비스 등 대구에서는 처음 선보여지는 전용 혜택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오픈하기 어려운 입주민 전용 서비스들도 있었는데요. 이런 가치들을 보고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어나드 범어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나드 범어는 아파트 육백사 세대, 오피스텔 백사십육 실로 총 다섯 개 동, 지하 삼십삼 층까지 올라가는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오십삼 평 이상 대형 평형대로만 설계된 것이 특징이며 주차 대수도 세대당 두 대 이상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오십구 평과 육십 평이 가장 많은 세대 배정이 되어 있어 주력 평형으로 보여집니다. 어나드 범어의 입지는 우선 벤처밸리 네거리 코너 자리에 넓게 자리하고 있어 가시성이 뛰어나며 커튼 월 룩 적용과 고급스러운 외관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곳의 주소를 떼보면 범어동 일 번지라고 나오게 되는데, 사는 곳이 곧 명함이 될 수 있는 입주민들의 특성상 범어동 첫 번째 자리라는 상징적인 의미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실 것 같습니다. 영상 초반에 벤처밸리 네거리를 대구에서 천지 개벽할 곳 두 곳 중 한 곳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대구의 새로운 개발축으로 떠오르는 동대구로 가운데 동대구역에서 범어역까지 이어지는 구역은 현재 동대구 벤처밸리로 지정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벤처 창업 기술 등 다양한 기관들과 기업들이 밀집해 있고 범어네거리 쪽으로 갈수록 법률, 행정, 금융, 의료 등 종합적인 상권 인프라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곳은 대구에서 손꼽히는 화이트 칼라가 모여있는 지역이 되고 대구 안에서 직장, 즉 양질의 일자리가 모여있는 지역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대통령 공약과 대구시장 공약에서 공통적으로 동대구 벤처밸리의 인프라를 더욱 확충시킨다는 공약이 들어가 있는 만큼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지역인데요. 이런 업무적인 성격이 강했던 곳에 신축들이 들어서면서 직주 근접이 가능해지는 새로운 입지로 거듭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범어네거리와 동대구역은 각각 수성구와 비수성구에서 주요 입지로 꼽히는 곳이기에 그 중심에 있는 벤처밸리 네거리에 사 호선이 지나게 된다면 그 시너지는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나드범어는 일반적인 아파트 단지가 아닌 만큼 고려되는 수요층은 일반 분들이 아닌 소득 분위가 높은 소수의 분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특별하게 살펴봐야 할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대구에는 없었던 하이엔드 퀄리티라는 점입니다. 앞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자재와 가구들은 서울의 성수 트리마제나 한남 더일 등에 적용되는 고급 브랜드들로 시공되며 입주민 전용 영화관, 조식 딜리버리 등 차별화된 서비스와 커뮤니티가 큰 강점으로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대구는 떠나기 싫고 가장 높은 차원의 거주 서비스를 누리고 싶은 분들이 고려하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수성구 범어동 신축 대형 평수의 희소성입니다. 현재 대구의 대장단지로 볼 수 있는 두산 위브더 제니스는 이천구 년식으로 십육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범어동에서 신축으로 갈아타고 싶어도 갈만한 단지가 없었던 상황인데요. 그나마 작년 바로 맞은편에 범어더블유가 입주를 했지만 가장 큰 평수가 사십 평대라 두산 이브에서 이동을 하기에는 쉽지가 않았습니다. 두산 이브에서 가까운 위치에 같은 범어 이동으로의 이동이기에 동네를 바꾸지 않고 크기를 줄이지 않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물론 범어 네거리와의 입지 차이는 존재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단지 자체의 프리미엄과 거주 가치를 원하는 분들이 모이다 보면 입주민이 입지가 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바로 초등학교 배정입니다. 지도만 봤을 때는 가장 가까운 동천초 배정을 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범어초 배정을 받습니다. 이곳이 만약 비수성구였다면 오히려 더 멀어진 통학 동선으로 불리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범어초 배정을 받을 수 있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범어초는 현재 두산 위브더 제니스와 범어더블유 등 대구의 핵심 단지에서 배정되는 초등학군이기에 상당한 메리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거주하는 자녀나 손자, 손녀가 배정받는 학군도 중요한 선택 기준이기에 잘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앞으로가 기대되는 벤처밸리 네거리의 핵심 대장단지인 어나드범어에 대해 함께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더욱 커지는 동대구 벤처밸리와 비역세권에서 역세권으로 바뀌는 포인트 기억해 주시고요. 부자들을 대상으로 한 아파트라서 수요층이 적을 줄 알았지만 예상보다 관심 가지는 분들이 많았다는 점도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직 분양가와 평면도는 발표되지 않았는데요. 모집 공고와 세부 정보가 나오는 대로 재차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나드범어는 현재 일반인들에게는 공개되지 않고 예약제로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나드범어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어나드범어 남겨주시면 상담 받으실 수 있도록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대구 부동산 정보와 자료들은 입지의 비밀 카페나 단체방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